이제 곧 멈추기 전에 우리가 이 카메라는 있는데 아까 그 구멍으로 우리가 어, 뚫어서 봤잖아요. 이게 선명하질 않아. 왜냐하면 구멍만 가지고는 아주 선명하고 좋은 상을 얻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렌즈라는 걸 만들어 붙이는데 렌즈는 한 천이백 년 전에 아라덴이라는 아라비아 사람이 만들어내요. 그리고 렌즈가 만들어지니까 갈릴레오 같은 사람이 망원경을 만들어 가지고 지구가 돌아가는 것도 알고 뭐 이렇게 과학이 엄청나게 발달을 하죠. 렌즈가 만들어지면서. 근데 렌즈를 만들어서 카메라에 붙였더니 상이 굉장히 선명해지고 구멍이 커져도, 구멍이 커져도 상을 잡아주는 거야. 바늘구멍 사진기만 가지고는 렌즈가 없을 때는 구멍이 너무 작았는데 따라서 굉장히 어두웠어요. 근데 렌즈를 만들어 붙이니까 저렇게 구멍이 커도 렌즈가 잡아주니까 굉장히 환한 빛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빛을 세게 얻는 방법으로 가요. 그렇게 그렇게 발달을 하다가 렌즈, 렌즈하고 카메라하고 다 만들어졌는데 그게 맺힌 상을 고착시키는 것만 못했었는데 독일의 그 술체라는 사람이 연금술사예요. 그 사람이 금을 만든다고 막 화공약품으로 온갖 여러 가지 실험을 하다가 드디어 어떤 걸 발견을 하는데 은을 갖다가 질산에다가 녹여가지고 그 은 녹은 병을 창가에다 두고 외출을 했어. 술 한잔 먹고 왔어. 술 취해서 들어왔는데 어, 이놈이 까맣게 바뀌었네. 분명히 그 하얀 색깔 그 은이었는데 까만색으로 바뀌어 있는 거야. 어, 이거 왜 까매졌지? 흔들어 보니까 다시 하얘져. 그 병에다 테이프를 딱 붙인다. 까만 테이프를. 그리고 창가에다 놔뒀더니 까맣게 바뀌었어요. 그 테이프를 딱 띄웠더니 그 부분만 하얗게 그냥 남아있는 거야. 이때 이 사람이 뭘 발명해내냐면, 아, 빛에 의해서 변하는 물질이 있구나. 빛에 의해서 변하는 물질이 있구나. 우리가 지금 사진은 빛에 의해서 어, 변화를 시키는 빛을 찍어내는 거지 뭐 어, 거울처럼 이렇게 비춰, 비친 게 아니잖아요. 카메라라는 거 구멍을 통해 가지고 비친 거를 빛이 비친 거잖아요. 그걸 우리가 그 새겨내는 거거든요. 디지털로 새기든 필름으로 새기든. 근데 하여간 드디어 그 어떤 물질이 빛을 받으면 까매지는 거를 발, 발, 발견을 해내요. 발명했다? 발견했다? 모르겠네. <laughs> 발명이라고 봐야 되나?
발명이라고 봐야지. 음.
어쨌든 술체가 그걸 발명을 해요. 그래가지고 술체가 어, 질산에다가 은을 녹였더니 빛을 받으니까 까매지더라. 이러니까 그거를 바로 그림 그리던 화가들이 은판을 갖다가 이 카메라 뒤에다 댑니다. 대고서 빛을 쪼여요. 그랬더니 빛 받은 부분은 까매지고 빛 안 받은, 안 받은 부분은 하얘져가지고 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거꾸로 된 네거티브상. 상이 나타나는데 그걸 다시 뒤집어주는 것도 금방 사람들이 해내요. 해내서 최초로 사진을 만들어낸 사람이, 찍어낸 사람이 학술상으로는 다게로로 돼 있어요. 다게로가 영국 왕립 뭐, 어, 과학 뭐에다가 자기가 사진, 음, 최초 찍은 거를, 사진을 발명한 거를 보고를 했어요. 그래서 다게로, 다게로 이름으로 보고가 돼가지고 그런데 실제로 찍어낸 사람은 니에프러스라는 다게로의 동료예요. 같이 동업자입니다. 둘이서 같이 연구해가지고 둘이 같이 했는데 다게로가 발명했을 뿐이고, 아, 발표했을 뿐이고 진짜로 찍어낸 사람은 니에프스예요. 그래서 세계, 세계 최초의 사진을 만들어낸 사람은 니에프스고, 사진이 그렇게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다가 드디어 이제 디지털로 넘어오죠. 여기서 그 에스엘알이라는 말에 사진에 이제 이런 식으로 시작이 돼가지고 혁명이 여러 번 일어납니다. 은판을 가지고 쓰니까 돈도 많이 들 뿐더러, 은판이니까 돈도 많이 들 뿐더러 빛 조여주는데 오래 걸려요. 화질은 좋아요, 은판이. 지금도 은판 사진 전시 같은 거 하는 것 같던데 되게 비싸요. 엄청나게 고가로 팔립니다. 그래서 그 이런 그 아세테이트 플라스틱 비닐 위에다가 은을 갈아가지고 도포를 해요. 그래서 오늘날 필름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 초기에는 이제 저 아까 원판 카메라 봤듯이 필름이 컸잖아요. 근데 하여간 은판 자체보다는 은 입자를 갖다 붙여준 게 빛을 빨리 받아들여요. 그래서 은 입자가 유행을 합니다. 그러다가 요거를 작게 해가지고 카트리지에 넣어가지고 한 장씩, 이거 아까 그랬잖아요. 두 장밖에 못 찍는다고. 그쵸? 이렇게 앞뒤로 두 장 넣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찍고 뒤집어서 한번 찍고 두 장밖에 못 찍어. 근데 이거를 카트리지에 넣어가지고 스물네 카트, 삼십육 카트를 다 찍을 수 있는 소형 카메라를 만들어내고 필름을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그 필름을 말아가지고 지나가게끔 여기다 구멍을 뚫어줘요. 이 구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은. 이거 스풀이라 그러죠? 이 구멍. 이 구멍을, 구멍을 통해서 필름이 이렇게 이제 이쪽에서부터 이쪽으로 넘어가서 카트리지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게끔 해주는 이 구멍이 이제 톱니바퀴 들어가는 구멍이에요.
간격이.
요거를 발명해낸 사람이 이스트만 코닥이라는 사람이에요. 코닥 들어봤죠? 코닥.
음.
코닥이라는 사람이 원래 이름이 코닥은 아니야. 근데 그 사람이 은행원인데 장사수완이 있는 거야. 이거 발명한 것도 대단한 거지. 카트리지 필름을 이렇게 여러 카트가 들어가게끔 소형 카메라. 소형 카메라가 먼저 발명이 돼요. 이, 이 필름보다는. 이 카트리지 필름보다는. 근데 소형 카메라에 필름을 넣어가지고 카메라를 빌려주는 거야. 카메라점에, 회사에, 디피점에서. 그걸 찍어 오면 <laughs> 카메라를 받아가지고 암실에서 빼가지고 현상을 해서 사진을 만들어줘요. 그 기껏해야 한 카트 찍어 오는 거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카트리지라는 그 저기 우리 지금 저쪽 창고에 많이 들었잖아요. 엄청나게 지금 카트리지가 많은데 그 알루미늄으로 만든 카트리지 속에다가 필름을 돌돌돌돌 말아서 한 카트가 아닌 서른여섯 카트를 더군다나 그거는 카메라를 빌려주고 뭐, 어, 받아다가 현상하는 게 아니라 카트리지만 빼가지고 카메라에서 빼다 갖다 주면 돼요. 그러니까 되게 편리한 시대로 바뀝니다. 그걸 만들어낸 사람이 코닥이라는 사람이에요. 이스트만 코닥인데 그 사람이 코닥이라는 이름이 아닌데 코닥이 K자 들어가고 끝에 닥이니까 또 K자가 들어가잖아요. K로 시작해서 K로 끝나면 기억하기가 좋다네. 그런 장르, 이 사람이 그러니까 다 이런 거 발명하는 재주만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머리가 돌아가는 돈, 돈 버는 데 재주가 있는 사람이야.
아이디어가 풍부하구만.
그래가지고 코닥이라는 회사 이름을 만들어내요. 코닥 외우기가 좋잖아. 코닥은 전 세계 사람들이 다 기억해. 스펠링도 쉽잖아요. 그 자기 이름을 코닥으로 성을 바꿔놓고 이스트만인, 이스트만 뭔지 정확하게 모르겠네. 하여간 성을 코닥이라고 짓고 회사를 그렇게 차려가지고 밤에 다락방에서 이 짓을, 이 필름 만드는 작업을 계속해서 판매를 하는데 불티나게 팔려가지고 대기업이 돼요. 그래서 시대가 카메라가 대중화되는 시대로 확 바뀌어요. 바뀌다가 아까 보니까 거꾸로 나오잖아, 저게. 거꾸로 나오니까 찍는데 굉장히 불편해요. 불편한데 그거를 바로 잡아주는 거울을 부착을 합니다. 그래서 거울을 부착한 카메라를 위에서 내려다보는 카메라 여기 있어요. 그것도 꺼내와야겠다. 그걸 위에서 보는데
옛날에 사진관에 가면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고 찍었잖아, 옛날에.
어, 여기 있어.
어.